남자는 무공이 너무 뛰어나 상대를 찾을 수 없었다. 매일 하늘을 날아다녔지만 스승은 그가 아직 약하다고 말했다. 그래서 스승은 그를 데리고 세상 나와 수련을 시켰다. 게다가 선문이 세 장로도 당해내지 못하는 마왕을 아주 약한 자라고 일부러 말했다. 스승을 완전히 믿었던 그는 즉시 맞섰다. 내 공격을 두 번도 못 버티다니 약하긴 하네. 고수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 고수는 무슨 약자 하나 쓰러뜨린 거 가지고? 마왕보고 약자라니… <laughs> 즉시 고수의 행방을 찾아라 고수의 정보를 제공하는 자에겐 우리 선명이 모든 총을 들어주겠다 너희도 가서 찾아말 만약 저 고수가 합류한다면 우리 공동파의 모든 위급을 마음껏 고르게 할 거야 대화공도 모두 나서라 저 고수의 눈에 들수 있다면 백화군의 모든 여자들 중에 마음껏 골라서 무료로 섬기지. 물론 나도 예외는 아니다. 여마 <laughs> 오늘 두 번이나 공격해서 그 흑인을 쓰러뜨리다니 너무 약하구나. 더 수련해야겠어. 에이, 너무 약해. 에이. 네, 큰 사부님 말씀이 옳습니다. 새 사부님 제가 산에 올라온지도 팔 년입니다. 산 아래 있을 때 선맹이라는 무공 연맹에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지금 10년에 한번 열리는 선맹 제자 선발 시험이 있습니다. 제 실력은 미약하나 가서 도전해 보고 싶어요. 선맹이라 그런 곳에 가고 싶단 말이. 아, 여마 가봐. 하지만 명심해, 네가 어디서 수련하든 우리 셋은 언제나 네 든든한 버팀목이야. 감사합니다. 아이 이놈아, 이거 갖고 가라. 그냥 보잘것없는 높이잖아. 아니, 이 녀석이... 이놈아, 이건 네 둘째 사부의 보물이야. 잘 간수해. 여마, 네, 가 보거라. 가 봐. 네, 여사가 끝없는 재물을 다스리는 청옥령을 시큰둥해 하다니. 여미가 화산하면 우린 크게 두는 들리겠어. 양염 서른 다섯 양염 진감당 네가 왜 여기 있어? 8년 만에 드디어 만났네. 선명히 들어오는 게네 꿈이었잖아. 그래서 계속 여기서 기다렸어. 감당아, 감당이 왜 그리 나를 거절했나 했는데 이 촌놈 때문이었구나. <laughs> 감당아. 이렇게 자신을 망치면 안 되지 양염 이 사람은 무림세가 당간의 막내아들인데 선명의 뒷배가 있어 상대하지 말자 하하하 <laughs> 서른이 아, 넘었는데 시험에 참가하겠다고 서른이 <laughs> 넘으면 수련 효과가 크게 떨어진다는 것도 몰라 더군다나 서른다섯이나 됐는데 무슨 수련을 해. 서른이 넘었는데도 시험에 참가하다니 분명 젊었을 때 떨어졌겠지 지금 다시 기회를 줘도 시험에 통과할 수 없을걸? <laughs> 입 다물어요 서른 넘은 게 어때서요? 사람은 꿈만 있다면 언제든 늦지 않은 법이에요 감당아 네가 아무리 감싼다 해도 저놈은 선명히 못 들어와 내가 말해두지 여마 오늘 두 번이나 공격해서 그 흑인을 쓰러뜨리다니 너무 약하구나. 저 사람 말이 맞아. 난 어쩌면 시험도 통과 못할 거야. 그런 말 하지 마. 틀림없이 해낼 수 있어. 유강중님을 뵙습니다. 사흘 전 정체 불명의 고수가 선맹을 도와 규왕종의 마왕을 척살하여. 우리 선명을 사상자 없이 지켜냈다. 새장교님의 법제를 받들어 이번 시험에서는 오직 한 사람만 뽑겠다. 또한 그 고수의 단서를 제공하는 자에게는 특별히 선명 인문을 허하노라. 자네들 혹시 단서가 있는가? 정체불명의 고수. 양염, 내가 반드시 그 고수를 찾아내서 기회를 만들어 줄게. 감당아 정말 고마워. 그럼 선맹 제자 선발 시험을 시작하겠다. 첫 번째 관문은 연근 시험이다. 시험 구슬에서 나오는 빛이 강할수록 연근이 좋고 잠재력이 높지. 쓸모 없는 놈들 내 가지. <laughs> 시험 꽃을 두 개를 터뜨리다니 이건 고급 연근이야 앞날이 창창하겠구나 유당주님, 과찬이십니다 <laughs> 마지막 순서, 양념 천뜨기 똑똑히 지켜보마 네가 어떻게 망신당하는지 존놈 주제에 연근이 있을 리가 쟤한테 연근이 있으면 내가 저 수정구를 먹을게 흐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어? <laughs> 구슬이 하나도 안켜졌네 시험 구슬이 전혀 반응 없으니 연근이 없는 거네요 이렇게 재능 없는 사람은 처음 봐요 <laughs> 아유, 뭐, 어, <laughs> 씨? 어, 대체 왜 양념은 온가요? 연근이 없으므로 열등급이다 내가 전에 말했었잖아 이 촌뜨기는 출신도 형편없고 영역도 없으면서 나이까지 먹었는데 무슨 수련 잠재력이 있겠어? 어? <laughs> 그냥 얼른 꺼져 괜히 우리 시간 낭비시키지 말고 대체 왜온 거야 저 자식은 <laughs> 넌 연근이 없으니 다음 괌문은 참가할 필요 없다. 잠깐만요, 사백님. 선맹의 역대 시험에서 중간에 참가자를 내쫓은 적은 없습니다. 규칙을 깨셔서 장교님이 추궁하시면 곤란해질 겁니다. 아, 미안해, 실망했지? 감당한! 저 쓸모 없는 놈은 연근조차 없어서 수련을 아예 할수 없는데 이런 놈 때문에 뉴 당주님께 대들다니 저놈이 뭐라고? 사백님, 제 체면을 보시든 선명의 규칙에 따르든 양염이 계속 시험에 참가하게 해주세요. <laughs> 다음 관문은 영력 시험이다. 두고 봐. 오늘이 우리 선맹 제자선발 시험날이군 그게 어때서? 천재 중에 천재가 나왔네 내가 시험꽃을 안에 남긴 영혼각인이 깨졌어 몇개 깨졌나? 저, 전부 어? 하늘의 나를 돕는군 이런 천재를 보내주시다니 당장 선맹으로 돌아가야겠어 응, 이런 천재를 자네 혼자 가르칠 수 있겠나? 차라리 나한테 넘기지, 그래 그냥 나한테 넘기. 게 비켜! 나랑 뺏지 말게 이번, 영역 시험은 모두 영역을 조종해서 동왕종을 공격해보거라 소리 크기에 따라 우열을 가리겠다 동왕종이라니... 저 종은... 뭐가... g y 해 상구시대 3대 식물중 하나인 동왕종이야 적을 울릴 수 있는 건 강대 고수거나 손에 꼽히는 수련 천재뿐이야. 선명 10대 방주조차 힘을 합친 일격으로 겨우 이종을 미약하게나 먹렸어. 영분조차 없는데 영역도 아마 없겠지. 시험 볼 필요는 없겠어? <웃음> <웃음> 내가 하겠다! 열공장이구나이초식은 연기 조정 능력이 어느 정도로 필요하지 하나, 하나, 하급 능력이다. 어? 중급 영력 하급 영력 다음. 하... 내가 알려줄게. 네 안목이 얼마나 형편없는지. 법술인 천한운수야 당첨범은 어린 나이에 뛰어난 재능을 가졌구나 이게 고급 법술이라고? 엄청 약하네 우와! 오, 누구와, 누구와. 잘했다 대단해 이 소리는 말고도 우렁차니 영력은 가히 최상급이다 좋구나. <laughs> 이토록 약한데 최상급 영역이라고? 너도 시험 볼 텐가? 시험 보게 요 똑똑히 보겠어 네가 어떻게 망신당하는지 누가 무서울까 봐? 양염, 난널 믿어 신물 동황종이 깨졌어 동황종 안에 영혼각인까지 부서졌어 에이, 그건 자네 선명의 보물 아닌가? 그게 어떻게 깨지나? 자네가 모르는 것이 있네 선명의 두 번째 시험은 동왕종을 치는 것일세. 소리가 클수록 영력이 더욱 강하지. 다만 오늘처럼 동왕종을 깨뜨린 자는 몇것 없었지. 정체가 뭐길래 동왕종마저 깨뜨리다니. 영력구슬을 깨뜨린 것과 같은 사람일 거야. 심사관들이 이런 천재를 그냥 놓쳤다간 목숨을 내놓게 할 것이다. 응! 아이. 그거 라고 집에 가서 밭이나 가라. 정말 쓸모없군. 소리 한번 나질 않네. 앞으로 명심해. 아무나 시험 보게 하지 마라. 시간만 낭비했잖아. 상상 이상으로 쓸모가 없네. <laughs> <laughs> 감당하. 사부님 밑에서 2년 더 배우고 다시 올게. 양염, 겨우 돌아왔잖아. 못 가. 맞아. 거긴 어딜가 쇼문 봐야지. 어차피 망신 당했는데 조금 더 당해도 아니야. 괜찮잖아. <laughs> 감당아, 날좀 봐. 실력 있지, 재능 있지. 너희 진간의 사람들이 전부. 네가 얼른 내게 시집오길 바라고 있어. 저 쓸모없는 놈은 내 발끝에도 못 미치는데 왜 제한테 매달리는 거야. 네가. 고분고분 고분 나를 따르면 우리 당간의 실력으로 네가 뭘 원하든 모두 들어줄게. <laughs> 내가 거지라고 하면 꺼질래너 음. 감당아. 있을모 없는 놈에게 정말 단단히 빠졌구나. 그럼 다음 관문에서 네 눈으로 똑똑히 봐. 이 놈이 어떻게 죽는지. 흥! 그만하거라. 세 번째 관문은 심사관 당호법을 모시겠다. 당호님을모습니다 습바. <laughs> <laughs> 음, 허마. 앞선 두 관문에서 활약이 좋더구나. 선명에 들어가거든 더욱 노력하고 나 대조 참난데. 걱정 마세요. 세 번째 관문은 모든 응시생이 나와 대련한다. 만약 내 법수를 두번 견뎌낸다면 합격으로 인정하겠다. 숙부, 진감당은 제가 점찍어둔 도려인데 저 시골뜨기가 뺏으려고 해요. 그래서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잠시 후 대련에서 그자를 좀. 흠. 이따가 한 방으로 죽여주마. 네 어, 그럼 숙부께 패가 되지 않을까요? 에, 난 장군님의 수제자다. 장군님 다음은 나지. 천놈 하나 죽이는 건 다리 하나 죽이는 것과 같다. 헤헤헤. <laughs> 큰일 날 건. 깜빡했네. 세 번째 관문은 내 제자 당침주와 비무하는 곳이었네. 아. 알제자 당침주 걱정 말게 걔도 분수를 알 테니 그 천재를 다치게 하지 않을게. 난그 천재가 분수 모를까봐 걱정이네. 한 방에 당침주를 죽이면 어떡하나. 그렇다면 서둘러야겠군. 어쩌면 구할 수 있을지도. 서두르자. 당침주는 선맹에서 지위가 아주 높아 실력도 삼대장교 바로 아래야. 그 사람과 붙으면 두 번의 공격을 못버티게 뻔해. 좀더 지켜보자. 선맹은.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다. 이번 대련을 마련한 이유는 다름 아닌 요행을 바라며 슬쩍 끼어들려는 자들을 걸러내기 위해선 버마, 네가 나서서 저들에게 보여주거라 전제 실력이 어떠한지. 네. 헤. 정범의 실력은 이미 선명해 핵심 제자에 가깝지만 여전히 당호법의 손안에서 놀아나는군 몇달못본 사이에 당호법의 실력이 또 엄청나게 늘었군 <목소리> 왕생자 중급법술은 강력한 공격력을 갖추고 있지 당호법의 시험 난이도가 올라갔구나. <laughs> 당호법은 아직 공력의 일할도 안 썼어. 지금은. 정말이지, 가늠할 수가 없네. <laughs> 제법이구나. 응? 당천범! 두법술를사히 받아냈으니, 통과다! 야, 놈. 더겨뤘다는 다칠 거야. 겨루지 말고 그냥 가자. 내 생각엔, 그리 강한 것 같지도 않아. 어? <laughs> 쓸모없는 자식! 이놈이뭘 네 안다고 당포법의 공격을 알아볼 수 있겠느냐? 네, 하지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어이, 이, 놈, 놈이, 전화적으로... 이 놈이 저 쓸모없는 놈이 뭐라고 짓거렸느냐? 양염 그만 말해. 당우범님 이번 시험은 안 볼게요. 양염은 참가 안 해요. 감당아 나 한번 해볼래? 양염 당우범님은 장교님 다음가는 실력자라서 수행은 이미 높은 경지에 올랐어 당연히지 못할 거야. 네. 붙지 못하면 관둬도 돼. 세상에 선맥만 있는 게 아니잖아. 헤, 마음대로 포기하려고. 우리 선맹이 어떤 곳인 줄 알고! 맞아! 당호법님께 함부로 말하다니 우리 선맹을 우습게 보는구나 오늘 반드시 올라가! 우리 선맹에 무섬을 보여주지! 감당아 가게 해줘 죽으러 가겠다고? 당호법은 널 살려줄 생각이 없어 <laughs> 감당아 네가 만약 범위에 도려가 되어준다면, 저놈을 죽지 않을 정도로만 때릴게. 맞아. 감당아. 전범이랑 부부가 되면, 진씨 집안은 앞으로 앞길이 탄탄 내려일 거야. 에? 게다가, 저놈 목숨도 구할 수 있지. 이건, 일거양득 아니겠어? <laughs> 맞아. 맞아. 저놈을 봐. 머리부터 발끝까지 너에게 어울리는 곳이 없잖아. 저 실력으로 올라갔다가 우리 숙부님이 한 방에 죽일 거야. 하지만 만약 오늘 네가 나를 따른다면 우리 숙부한테 부탁해서 쟤를 살려줄 수도 있어. 어때? 아, 감당아. 만약 계속 이렇게 상황 파악 못하면 너한테도 손댈 수 있어 응? 감히! 양염! 오늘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너희는 절대 감당을 건드리지 못해! 양형 빨리 내려와 배짱은 있지만 아쉽네 심사를 시작하겠다 영건과 영력이 없는 평범한 인간인데 정말 올라가네 <laughs> 이거 그냥 죽으러 가는 거잖아 멍청하기는 <laughs> <laughs> 그럼 이제 똑똑히 지켜봐야겠군 니놈이 네 어떻게 죽는지. 이놈아... 죽어라! 양염, 어서 도망쳐! 도망? 이미 올라간 이상 마음대로 갈순 없지! 이건 선맹 최고 선술, 신자검진이잖아! 아예 시터도 남길 생각이 없다는 건가? 이한 방이면, 니놈은 제가 되어 사라질 거다! 이게 날 건드린 대가다! 별거 아니나? 이런 쓰레기 같은 기술을 최고 신술이라고 불러? 뭐라는 거냐, 건방진 놈 죽어라! <목소리> 아래 링크 클릭, 전극을 관람하다.